끊임없는 도전. 고품질의 안전화 생산에 앞장서는 한스산업은 국내는 물론 베트남의 생산 라인을 갖추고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 산업안전대상 연속 수상, 업계 최고의 미끄럼 방지창 개발, 방호장비, 보호구 품질대상 혁신상을 수상한 한스산업. 산업 현장에서 한스산업의 기술력은 경쟁력이자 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한스산업만의 가치를 지금 만나보세요. 세계를 향한 도전! 한스산업. 천구백구십삼 년 창립한 한스산업은 국내 안전화와 등산화 업계를 선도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품질경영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이천오 년 비계용 안전화를 국내 최초로 개발했으며 이천십일 년에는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하고 이천십사 년에는 대전 테크노파크 아이피 스타 기업으로 지정됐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베트남 목바이에 공장을 건립했습니다. 또한 미끄럼 방지창 연구개발 기술을 이용해 산업 현장의 논슬립창 개발에 집중하여 품질 대상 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스산업의 본사는 현재 대전에 있으며 베트남 공장을 신설하여 더욱 안정적인 생산 라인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스산업의 제품은 엄격한 공정을 거쳐 생산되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인을 만족시키며 현재 품질 우수 기업으로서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스산업은 꾸준한 연구개발로 우수한 제품력을 갖춘 다양한 안전화를 생산하여 고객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 칠십칠 다빈치는 한스산업만의 다이얼 시스템을 적용해서 착용이 용이하고 내구성이 좋은 알도 소재를 사용해 착화감이 뛰어나고 충격 흡수력이 좋은 제품입니다. 에이치에스 이십팔 다시 일 비계화는 국내 최초로 개발된 비계 전용 안전화로서 특허 실용 신안을 획득했습니다. 신축성 소재의 끈과 끈 조절 장치, 끈 덮개를 사용해 작업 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에이치에스 삼백이 다시 일 non-slip화는 물과 기름에 강한 non-slip 제품으로 작업자의 피로감 해소 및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며 안전보건공단 미끄럼 방지 기능 인증을 받았습니다. 축적된 기술력과 뛰어난 디자인을 갖춘 한스산업. 이제 한스산업은 세계를 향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 한스산업.